또 시총이 작고 가벼운 애일수록 이렇게 갑자기 열 배 오르고 막 이런 것들이 자꾸 생기잖아요. 여기에 좀 많은 분들이 혹하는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좀 큰 돈을 투자하기도 하고 밈코인에 질문 중에 하나가 시바이누 어떻게 하나요? 뭐 이런 거 진짜 많이 물어보시거든요. 그러니까 본인이 매수했을 때 매수 근거가 없어서 그렇다고 생각하거든요. 아니 이게 세 달에 십육만 구천 원 맞아요, 웅달님?
<laughs> 네, 맞습니다.
삼 개월 다 해서?
어.
이렇게 네 개 강의에 십육만 구천 원.
아닙니다. 요거에 한 곱하기 삼 점 오 정도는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어마어마한 분들이 강의를 하십니다. 네.
이렇게 다 해서 십육만 구천 원인 거죠?
네, 맞습니다. 지금 강의 숫자로 치면 한 열두 강 정도가 되는 것 같아요.
와, 진짜 대박이네. 그쵸.
한, 한, 한 만 오천 원 정도 되는 거죠, 한 강의?
열두 강에 십육만 구천 원. 그니까요. 그러니까 만 오천 원이면 네, 보통 대학생 과외도 한 오만 원 하는 것 같은데.
음.
<laughs>
<laughs> 이런 게 진짜 진정한 혜자인 것 같아요. 네.
저는 새로운 거 이렇게 먼저 좀 해보는 스타일이거든요. 그래서 이게 시장에서 제일 핫하더라고요.
네.
낙코인 다음으로 나온 것 중에 하나인데, 뭐 이게 이걸 한다고 해서 돈은 얼마 안 들 거예요.
음.
근데 이제 한번 보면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뭐 요, 요런 건데 형식은 비슷합니다. 다 뭐 리워드 들어가서 어, 데일리 체크하고 적립 매번 하고 하는 건데 레벨도 키우고 싸움을 한번 보면, 그러니까 이걸 해보면서 제 생각에 사람들이 요즘 퀄리티가 이렇게 올라가고 있구나, 이걸 좀 본 정도면 좋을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얘가 뭐 상장하고 어느 정도 시장에서 평가는 받을 것 같긴 하거든요.
음.
지금 보니까 백만 이상이 트위터 가입되어 있더라고요. 보면 뭐 이렇습니다. 이렇게 하면 게임을 하는데 랜덤하게 실제 이제 다른 사람이 이렇게 붙여줘요.
어,
어, 네, 네트워크에서?
그래서 근데 예, 저보다 잘하는 사람들 그렇게 막 이렇게 이제 싸워야
어.
어,
되는데
아, 서로 때리는 거예요?
이펙트도 있네.
때리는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때리면 이제 전 지금 지고 있죠.
어.
아, 이겨야 되는데.
아, 진짜 예전보다 훨씬 퀄리티가 올라갔,
그래서 저보다 레벨이 낮은 사람도 붙기도 하고 레벨이 이제 높은 사람이 붙기도 하고 그래요.
어. 대전 게임이네요.
그래서 네, 대전 게임이에요. 대전 게임인데 이게 게임이 보니까 레벨을 비슷하게 맞춰주더라고요. 그래서 항상 지는 건 아니고 뭐 이기기도 하고 뭐 지기도 하고 이제 랜덤하게 제가 해보니까 한 여섯 번 하면 한 네 번 정도 이기기도 하고 진 거죠.
음. 네.
이러면 제가 가진 돈을 뺏기는
아, 그럼
아,
거거든요.
많이, 많이
<laughs> 네,
뺏기는구나.
뺏기네. 만 육천 개나.
말 뺏기는.
<laughs>
아, 예,
새로 하면 또 뭐 이기도 하고 그렇게 해서 이제 어 이렇게 뭐 적립해서 이제 계속 주는 돈을 주긴 해요.
네.
그래서 받아가지고 이제 레벨 올려가지고 이제 여기 보면 싸움에 레벨을 이렇게 올립니다.
어.
올려가지고 이제 뭐 업그레이드 해가지고 뭐 레벨업 하면 이제 좀
네. 네. 와, 되게 많이 들어가.
아, 지면은 이제
파워가 세지죠. 예.
네.
열받으니까 레벨업을 이렇게 유도하는 거구나.
예, 제가 하루 만에 십칠 레벨까지 올렸습니다.
음.
<laughs>
음.
아,
제가 해본 게임 중에는 그 제일 재밌더라고요. 그래서 뭐 게임성이 좀 있어요.
게임, 게임성이 좀 있네요. 그래도 뭔가 좀 하는 게 있고.
그래서 예, 저는 이런 거 별로 안 좋아하는데 그냥 한번 해보고 이제 진짜 한두 번 딱 해보고 거의 안 하거든요.
네. 네.
어,
이거는 지금 <laughs> 오늘 낮에도 좀 하고 이게 약간 중독성이 있더라고요, 이게.
오,
실제 대전이 있으니까.
음.
그래서 아무튼 이런 식으로 좀 꽤 많이 좋아져.
네.
예전에는 이 블록체인 기반의 게임 진짜 다 허접했거든요.
허접했어요, 진짜.
음, 맞아요.
예.
네.
막 픽셀 그래픽.
예, 막 이상. 근데 지금은 꽤 괜찮아졌어요. 그래서 이 실제 게임처럼 할 수 있는 약간. 그래서 이렇게 이제 발전할 것 같아서 한번 보여드렸고, 한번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어,
그래서.
그러니까 솔직히 아직도 많이 허접한 건 맞는데 그래도 그래도 예전에 비하면 계속해서 좋아지고 있다.
그쵸. 예.
요 정도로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예. 맞아요. 예전에는 저 게임 자체가 아예 되지가 않았어요. 그래서 보면 여기 트위터가 한 백만 정도 됩니다, 지금.
아,
굉장히 얼마 안 됐거든요.
음, 네.
음.
급성장해가지고. 그래서 게임한 사람들한테 먼저 airdrop 물량도 제가 정확하지 않은데 꽤 많이 airdrop을 해주는 걸로 알고 있어요.
근데 저,
그래서 더 많은 사람들이 이 낙코인 영향으로 이제 두 번째다 이래가지고 이제 사람들이 많이 몰려 있는데, 많이 몰리는 거는 사실 크게 돈은 안 됩니다.
음,
안 되는데, 그래도 네, 그런, 그런 걸 염두에 두고, 이거 뭐
먹을 게 없죠.
음, 오히려, 어,
많이 먹겠다라기보다는 재미로 한번 해보겠다 해서 심심할 때마다 이제 한번 해보면 이렇게 이제 변하고 있구나. 그 정도 이제 파악하고, 만약에 이거를 이제 실제 투자해 본 분들은, 어, 사전에 이제 좀 경험을 해보는 거죠. 괜- 괜찮네.
음.
뭐 커뮤니티도 괜찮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저는 지금 요 시연해 주시는 거에서 벌써 좀 두 개를 느꼈는데, 아, 이런 거 투자하시는 분들은 그러면 게임성, 아까 보셨던 게임성을 가지고 판단할 수도 있고, 저 트윗 수, 팔로워 수를 가지고도 좀 이 코인의 어떤 그 근원 가치를 좀 따질 수가 있겠네요.
네. 그죠. 게임이나 특히 이런 커뮤니티 중심은 팔로워가 되게 중요한 것 같아요. 그래서 어느 정도 되는지.
음,
이쪽에서 커뮤니티가 제일 큰 게 제가 봤을 때는 햄스터 컴뱃이라고 있거든요. 햄스터 컴뱃인데 에이치에이엠. 아, 저기 있네. 두 번, 두 번째 있었던 것 같아요. 네네.
이, 이해인가요?
그, 그 세 번째 건 것 같은데.
스캠, scam들도 많아서 이게 보통 그 이렇게 보통 하잖아요.
네. 네.
그럼
네.
네, 네.
굉장히 많거든요. 거의 다 scam들이 되게 많아요.
진짜 많다.
예. 그래서 이렇게 보면 scam들도 팔로우가 이렇게 많아요. 이게 scam인 거죠.
야,
이런 것들은 다. 보통 그게 scam 체크할 때 자기가 주로 인플루언서들을 팔로우를 해주시면 이렇게 뜨면 백 퍼센트 scam이거든요.
아,
이렇게 좀 체크하는 것도 좋습니다. 잘못 클릭하면 다 날아가니까.
아, 이거 노하우네요, 이건.
예, 예, 예. 되게 많아요.
이거 오피셜을 그러면 찾으려면은 아까 인증마크?
공식 홈페이지에서 봐야 돼요. 저 같은, 예를 들어, 아까 픽, 픽셀 이, 이거거든요. 이거 같은, 이런 홈페이지에 들어가면 트윗이 있으니까 항상 홈페이지 들어간 다음에 공식 트윗을 들어가서 팔로우하는 습관을 가지셔야 돼요.
아, 아,
음,
공식 홈페이지 확인하고, 그 다음에 공식 트위터를 팔로우. 그냥 검색해서 하면 이상한 애들이 많아가지고, 이상한 애들도 그, 그 파란 딱지 해서 공식으로 해놓거든요.
아, 진짜요?
그러게요.
예,
야,
이게 공식이 되네.
예, 예. 예. 그리고 또 중요한 건 여기 보면 또 하나 나온 김에 이렇게 클릭을 하잖아요. 클릭을 하면 이 밑에 특히 이제 이 원 글에 따라서 지금은 안 뜨는데 뭐 airdrop 한, 어, 이런, 이런 거, 이거 같은데 이런 걸 쓰는데 이런 걸 들어가면 예, 예, 이게 이제 scam일 가능성이 되게 많아요.
네. 음, 광, 광고를 막 하잖아요.
근데 보면 이
음,
야,
픽셀버스하고 똑같이 만들었는데 끝에 스펠링이 좀 틀립니다.
아, 그러네.
약간씩 밑에가.
음,
그러면 그걸로 해서 airdrop 준다고 하거든요. 요 밑으로 바로 붙어요. 요 원 게시글에 지금 안 보이는데 바로 붙거든요.
음.
그럼 그걸 클릭하면 백 퍼센트 또 해킹 당하죠.
아, 아, 약간 그거, 그거 같아요. 막 유튜버 분들 막 오픈톡방 사칭 만들고 막 그런 거 있잖아요.
네네네.
팔로워까지도 엄청 많이 만들고 인증마크까지 붙이면은 와, 이게 진짜, 진짜를 찾기가 쉽지 않겠어요.
그래서 아무튼 scam은 트위터 할 때는 그거 하나를 좀 조심해야 돼요. 그래서
음,
컴배트가 씨오엠비에이티네요. 햄스터 컴뱃. 아, 예, 이거 육백육십만인데, 네, 맞는 것 같아요.
오엠비. 아, 맞네요. 이거 맞네요.
삼천백만이네. 와, 아, 엄청나네.
장난 아니죠. 그러니까 보통 삼백만만 해도 엄청난 건데 이미 아직 상장도 안 됐는데 삼천백만에다가 유튜브 구독자도 거의 한 이천만 되더라고요.
<laughs> 삼천백만.
근데 말씀하신 대로 데니얼, 데니월드님 말씀하신 대로 이게 사람이 너무 많으니까 사실 그 사람들이 이게 한 십 원씩만 받아도 <laughs> 가격이 어마어마하잖아요, 사실.
어, 네. <laughs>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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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그래서 이런 거는 갈라먹기 하면 사실 돈이 별로 안 될 것 같고,
네. 그, 그렇죠.
그쵸.
하지만 그냥 뭐 치킨값 버는 뭐 정도?
예.
네, 그 정도로 생각하고 하면 좋을 것 같은데, 요게 제가 커뮤니티에도 올리긴 했는데 좀
음,
어,
재밌는 게 여기를 좀 코드를 숨어놨어요. 숨겨놨어요. 그래 하루에 미션을 하면은 뭐 이렇게 모스부호 같은 걸로 막 입력을 하면은 막 백만 개씩 주거든요, 코인을.
음, 음.
아, 더 많이. 아, 뭘 찾는 거구나, 이렇게.
네, 엄청 많이 주어요. 네, 여기 또 이렇게 다 팔로우하고 하면은 뭐 암호 알려주는 그런 것들이 있어요.
아, 네네.
<laughs> 그거 보고 막 이렇게
오,
아, 네.
하는 것들이 있는데 그냥 게임적인 요소를 더 많이 넣은 거죠. 쉽게 말해서.
어,
음, 그러겠네요.
그러니까 조금씩 조금씩 예전에 나코인은 진짜 두들기는 거 외에 아무것도 없었잖아요.
네, 네,
엄청 단순했었는데 그거 따라한 코인들도 진짜 엄청나게 많고 어, 그것보다 이제 조금 더 재미의 요소를 좀 넣은 것들이 좀 생겨나는 느낌이에요.
네.
근데 제 생각에
음,
음,
어, 진짜 찐 불장이 오면 이런 잡코인, 쓰레기 코인들도 어,
네.
모르죠.
이게 펌핑이 되잖아요, 사실.
되죠. 네네.
예, 그러니까 저는 지금 채굴을 그래서 하루에 뭐 한두 시간씩 시간 쓰고 있거든요.
네.
재밌더라고요. 또
음,
아, 아, 네.
중독성이 있어요. 데니얼드님도 게임 안 하시죠? 저도 게임 진짜 안 하거든요. 이게 그냥 어, 게임성을 즐기려고 하면 안 할 텐데 이게 돈 될지 몰라 하는 생각이 드니까
네네.
네.
네.
그냥 뭐 재밌게 나름 하고 있거든요. 혹시나 상장이 되더라도 저는 그냥 상장 되자마자 팔 생각은 없고, 최초의 나코인이 원래 개당 뭐 한, 어, 한 만 개 모으면은, 만 개 모았을 때 한 뭐 한 천 원?
네. 음,
한 백 원?
음,
요 정도밖에 가치가 없었어요, 처음에는.
네.
예, 톤코인을 바꿔줬거든요.
어,
예, 그때 다 팔아버리신 분들 지금 되게 후회할 거야.
음,
<laughs> 한 개에 삼십
아,
네.
원이잖아요. 그러니까 영 점
야,
네.
영일 원 막 이랬었는데, 그럼 뭐 한 몇천 배 더 오를 수 있었던 건데,
음, 음, 네.
야,
사실 솔직히 이만 원 없어도 사는데 아무 지장 없잖아요.
그렇죠.
아, 그럼요.
네, 맞, 그렇죠.
네, 초기에 현금화 하는 거는 좀 진지하게 한번 냉정하게, 왜냐하면 우리가 내 돈 쓰고 이런 거 잡코인 쓰리코인 사기 힘들거든요.
음,
근데 이게 조금만 이게 꼼지락꼼지락 <laughs> 막 생긴단 말이에요.
그렇죠. 음. <laughs> 그렇지.
근데 그게 만약에 뭐 이게 조금만 하면 하루에 육백만 개씩 주니까 열흘만 해도 육천만 개잖아요.
음,
그러면 운 좋게 혹시 일 원만 돼도 육천만 원 될 수 있는 거죠, 사실.
음,
어, 물론 가능성이 적긴 하지만 저는 빵은 아니라고 생각하거든요,
맞아요.
음,
가능성이.
음,
그래서 진짜 찐 불장 오고, 어, 정말 뭐 토탈 쓰리 막 이렇게 막 급등하고 막 요럴 때, 그럴 때 저는 좀 exit 하려고 생각 중이거든요.
음.
음, 음.
지금 어, 제가 한 세네 개 정도 뭐 키우고 있는데 <laughs> 좀 다 이렇게 키우고 나서 나중에 상장이 되고 좀 전 다 가져갈 거예요, 일단.
아, 네.
전 다
음.
어,
가져갔다가 올 연말쯤이나 <laughs> 한번 매도를 해볼까.
네.
뭐 혹시 또 모르는 거잖아요.
어,
이걸로 뭐 빌딩 살지 누가 알아.
저는 이런 이렇게 좀 이렇게 좀 사람들한테 인기를 끄는 거가 초반에 확인이 되면은 상장하면은 그거 매매를 좀 고려할 것 같아요.
그것도 괜찮아요.
네.
음,
초반에 네, 어느 정도는 펌핑이
음,
그렇죠.
되니까. 네,
그러니까
맞아요.
맞습니다.
네.
네.
이게 이런 커뮤니티력이 저희 지난번 코수다, 코수다 때도 얘기했는데 코인의 중요한 펀더멘탈 중에 한 요소거든요.
음.
펀더 코인
네.
아, 그쵸. 진짜 중요해요.
커뮤니티력이.
그럼요. 이게 이미,
코인은 이게 거의 반인 것 같아요. 반.
네,
하프.
네.
네.
그러니까 텔레그램
진짜.
커뮤니티는. 네.
채널 구독자만 삼천만이 넘는다는 거는 지금 현재는 가장 많은 것 같거든요.
예.
이 여기 그 유튜브 여기 세 번째 뭐 와이티 보면 이게 유튜브잖아요.
음.
거기도 한번 클릭해 보세요.
음.
천구백팔십만인가 구독자 수가?
야.
아, 그래요? 어떻게 이게 여기 많지?
네.
뭘, 봇 작업을 했나, 뭐?
그러니까 이거 다 돈 벌려고 하는 거죠.
천구 이천만 원이.
그렇죠. 청, 이제 쪽, 금, 아까 제가 아침에 했을 때 천구백팔십만이었거든요.
아,
그새 십만 명
아,
네.
늘어난 거야.
음. 야,
아,
늘어난 속도가 엄청난 것 같아요.
야,
야, 우리나라 인구 성인들 다 하고 있는 거네요.
야, 진짜 그러네.
예, 그러니까 전 세계에서 선풍적인 인기를 끌고 있는 것 중에 하나인 것 같아요.
네.
아, 그러네요. 아, 이거 저도 한번 해봐야겠다.
장난 아니죠.
예, 너무 많네요.
이천만은 진짜 <laughs> 장난 아닌 거거든요.
와, 그러네요.
이런 코인들이 오르기 시작하면 탄력을 되게 잘 받거든요.
네.
아, 그러게요.
왜냐면 많이 알고 있으니까 바이럴이 그만큼 입에서 입으로 전달이 빨리 돼요.
네. 이게 미,
주로 이런 게 이제 아프리카나 이런 데서 막 엄청 퍼지더라고요. 막 폰 놔두고 이제
예, 예.
음,
알바보다, 그 일하는 것보다 더 돈을 많이 준다 그러니까.
그러니까, 그러니까.
음, 맞아요.
그런 데서 더 구독자가 많이 올라가는 것 같아요. 음, 어쨌거나 파워 있는 거죠.
네. 거기에 또 인구는 또 많으니까
음.
네.
나이지리아 뭐 이런 데 인구 많잖아요.
뭐, 나 그런 데 다 이거 하고 있는 거죠, 앉아서. 이제.
예.
<laughs> 아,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알고 있다는 것 자체만으로도 엄청나게 큰 힘이 있는 거죠. 잠재력이 있는 거죠.
네, 저는 이게 대마불사라고 일단 유저 수가 엄청나니까 텔레그램 측에서는 상장을 시키긴 시킬 것 같거든요, 제
그쵸, 그쵸. 네. 어,
음,
생각에. 근데 시초가는 제 생각에 아주 형편이 없을 것 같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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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완전 처참할 것 같고 뭐 예를 들어서 뭐 영 점 영영영영영영일 원 뭐 이렇게 시작할 것 같은데 또 이제 사람들 커뮤니티 효과를 얻고 어, 밈코인이 많이 오르면은 저는 한 십 조에서 삼십 조까지도 간다고 보거든요.
그러니까 도지나 시바이누가 그 정도까지 가곤 했잖아요.
음,
음, 음, 음.
네,
그러니까 삼십 조를 기준으로 해서, 그러니까 완전 초대박 났다는 가정하에 삼십 조에 가면 얼마일지, 그리고 일 조 정도는 요 정도 커뮤니티면 저는 충분히 간다고 보거든요.
네, 음,
가능하죠.
코인, 네, 코인 발행 개수를 어떻게든 추산을 해보는 거예요. 어,
네.
음,
코인 발행 개수를 추산을 해보고 그 개수를 바탕으로 시초가가 얼마일지 예상을 할 수 있는 거죠. 시초가를 한 일 원, 아, 일 조 정도로 잡으면 될 것 같아요. 우리나라 금액으로 일 조, 원화 기준으로
음.
음,
제가 지금 얘기하면서 낫코인도 좀 찾아봤는데, 낫코인도 상장하자마자 어, 육십 퍼센트 가까이 빠졌거든요.
그 정도로 잡고, 네. 영 점 영삼?
맞아.
네, 영 점 영삼까지 갔다가
음,
네.
쭉 올라갔다 확 빠졌죠. <laughs>
그렇죠.
나코인, 그쵸.
그래서 이런 걸 뭐 바로 사, 상장하면 바로 산다 이게 아니고, 예,
네,
네, 쭉 빠진 다음에.
나코인 음,
예, 이런 것들까지 고려를 해서 매매 판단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저는 이제 사지는 못할 것 같고, 나코인 샀었지만, 아니, 되게 위험하거든요, 사실. 사지는 못할 것 같고, 무료로 채굴 할 수 있는 기회 줄 때, <laughs> 이게 시가총액이 벌써 한 삼 조 되거든요.
영 점 영영사. 그러니까 지금 시총이 오십팔이에요.
분들은 막 시가총액,
네,
나코인이 이렇게 선풍적인 인기를 끌게 되면서 서로 이게 제이의 나코인이다 <laughs> 이렇게 되게 막 서로 텔레그램 보면은 그래 트위터 보면 엄청 싸우고 있거든요.
맞아요.
예,
예.
네,
경쟁이죠, 경쟁. 서로 엄청난 경쟁, 물밑 경쟁을 하고 있고, 그러니까 톤코인을 비롯한 텔레그램 진영도 어, 이렇게 서로 경쟁을 해주면 되게 좋은 거잖아요. 뭐 예를 들어서
그렇죠.
그렇죠. 네,
햄스터 컴뱃만 해도 벌써 삼천만 명이 넘게 들어오고 있다는 자체가 유저 수가 늘어나고 있는 거고, 텔레그램은 올해 이걸 기점으로 어, 계속해서 마케팅을 할 것 같아요. 제 생각엔.
음.
네, 맞습니다. 음.
이 기회를 놓치지 않을 것 같거든요.
음.
그 시총이 오십팔이면 이거 어마어마한 거거든요. 사실 나코인 처음에 자기네들 아무것도 아니라 그러면서 계속 홍보했었는데 <laughs> 아무것도 아닌 게 이제 실제 이 정도까지 올라왔으니까 어마어마한 거죠.
그쵸. 오십팔이면 대단하죠. 네. 네. 아, 나코인이 솔직히 이렇게까지 올라갈 거는 저도, <laughs> 저, 저도 매수를 했지만 저도 여기까지 생각도 못 했거든요. 그러니까 진짜
이게,
저는 이제 어느 정도, 어느 정도는 갈 거라 생각했는데, 백 위권 안은 이게, 오, 이게 쉽지가 않죠.
아무도, 네.
백 위권은 그동안 오랫동안 개발해오고, 뭐, 기술력 있는 많은 프로젝트들이 있는 어, 진영인데, 어쨌거나 이제 톤코인의 그냥 하나의 밈코인이 이렇게 오는 거는, 어, 그거는 쉽진 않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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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냥 코인판이 이런 거 보면 너무 웃긴 것 같아요. <laughs> 진짜
네, 맞습니다.
맞아요.
아무것도 아닌 똥코인인데 사실 페페 같은 것도 이십 위 안에 들어갔어요. 십구 위 막 이렇게 왔었잖아요. 밈코인이.
야,
네, 네.
생긴 지 얼마 안 된 밈코인이, 아, 진짜 페페 보고 진짜 깜짝 놀랐거든요.
<laughs> 그래서
네,
아, 밈코인 그동안 저- 네.
사실 그래서 코인판이 그 보면 지표로 우리가 보통은 주식은 분석하는 지표들이 여러 가지 있잖아요. 뭐, 뭐 매출이라든지 여러 가지 뭐 경제 지표가 있는데 그 하나의 한, 큰 지표가 이 트위터가 굉장히 큰 지표예요.
네. 그쵸.
그러니까 트위터의
맞아요.
음.
활동 이게 실제 여기 반영되는 거거든요. 트위터라든지 텔레그램 말 그대로
네.
음, 음,
커뮤니티죠. 그래서 커뮤니티의 파워가 굉장히 크게 반영되고 근데
음.
음,
음.
그러다 보니까 이 커뮤니티라는 게 사실 실체가 없잖아요. 이게 그러니까 계속 바뀌잖아요.
없죠.
음.
그래서 그 변동성도 크고 계속 이렇게 새로운 것들이 또 올라오고 또 사라지고 이 주기가 굉장히 빠른 것 같아요.
음,
그래서 이 주기만 잘 파악해도 괜찮은 수익을 낼 수가 있거든요.
음,
네.
어렵긴 하죠.
회사가 있는 주식시장에서는 막 갑자기 뭐 신생 회사가 갑자기 짠하고 나타나서 시가총액 상위에 위치하는 게 잘 없잖아요.
음, 없죠. 예.
거의 불가능한 것 같은데 코인은 <laughs> 월에 한 번씩 등장하는 것 같아요. 그런 애들이 이렇게 막
<laughs> 약간 그 엔터테인먼트 요소도 강한 것 같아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 뭐 대중음악, 음악이 굉장히 퀄리티가 좋으면 갑자기 무명에서 신인이 되기도 하잖아요.
예, 예, 아, 그러네요.
그게 뭐, 그게 무명에서 신인 되는 게, 어, 뭔가 자본력을, 뭐 지금은 자본력으로 거의 되긴 하지만 사실,
그, 그쪽이 비유하는 게 맞겠다.
네.
음,
그래도 여전히 뭔가 그런 가능성이 있잖아요. 그죠? 갑자기 무명에서 신인 돼서 갑자기 이게 뜨는 어, 문화적인 요소가 강한 거죠. 그래서 이 시장도 문화적인 요소가 굉장히 강하기 때문에 그래서 밈코인 뭐 이런 것들이 기존의 주식과 이런 걸 투자한 사람은 잘 이해가 안 되죠.
음.
음,
저도 처음 이해가 안 됐는데 제일, 제가 제일 처음에 이해가 안 되고 엔에프티가 제일 이해가 안 됐고 뭐
음,
아, 맞아요. 저도, 저도 이해가 안 되는데.
그게 왜 일억, 일억이나 하고 십억이나 하고 그랬지. 근데 그거는 이제 몇 번 경험해 보니까 이제 저는 알, 알, 알게 됐고, 그걸 깨닫는 지 몇 년이 된 것 같아요. 엔에프티를.
음.
제가 엔에프티 한 번도 안 샀거든요. 그래서 한 재작년부터 이제 사기 시작했는데, 아무튼 이제 안 산 이후는 이해가 안 되니까.
음.
<laughs> 밈코인도 안 사다가 이게 한 재작년부터 이제 몇 번씩 샀는데, 그, 그때 이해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아, 여긴 좀 지표가 좀 다르구나. 그런, 예, 문화적인 거, 이렇게 트렌드, 이게 굉장히 강하구나.
달라요.
이런 걸 좀 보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음.
이게 전통 방식과 코인판의 차이도 좀 이야기해보는 게 재밌는 것 같은 게, 이 주식 하시는 분들한테 이거, 코, 이거 시가총액 얼마야?
예, 예.
몇 조에 하면은 다들 <laughs> 깜짝 놀라거든요.
그렇죠.
음.
네, 근데 요게 뭐 이제 이 낫코인이 뭐 일조다 삼조다 이게 이렇게 얘기하면은 이게 실제로 뭐 삼조의 가치가 물론 평가는 그렇게 되는데 코인은 주식이랑 좀 다른 게 이 변동성이 엄청 크다 보니까 순간적으로 막 엄청나게 value가 많이 뻥튀게 되는 경우도 있거든요.
웬만한 회사보다 더 크니까.
그래서 그냥 하나의
네.
그렇죠.
한 지표 정도로 해석을 하는 게 맞는 것 같아요.
되게 금방 다 빠지기도 합니다, 또.
네, 막 삼조짜리가 몇 달 지나 있는데 삼천억 돼 있고.
네, 순식간에.
근데 이게 시- 실제로 이렇게 되니까 또 시총이 자꾸 가벼운 애일수록 이렇게 갑자기 열 배 오르고 막 이런 것들이 자꾸 생기잖아요.
음, 맞아요. 네, 맞아요.
네,
여기에 좀 많은 분들이 혹하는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음.
음, 그렇죠.
좀 큰 돈을 투자하기도 하고 밈코인에.
음,
음,
제가 그 라이브 하다 보면 좀 항상 이렇게 질문 중에 하나가 시바이누 어떻게 하나요? 뭐 이런 거 진짜 많이
음,
그렇죠.
물어보시거든요.
아, 어,
네, 전, 전 몰라요라고 하는데 <laughs> 몰라요 왜 답을 드릴 수가 없어요.
네,
물려 있는데 그거를 손절하세요라고 말할 수도 없고 그러다 또 오르면 또 나를 원망할 거잖아요.
음, 음, 음. 그렇죠.
그러니까 본인이 매수했을 때 매수 근거가 없어서 그렇다고 생각하거든요. 네, 본인이 매수를 했지만 매수 근거 없이 매수를 했으니까 매도할 때도 기준이 없는 거예요.
맞아요.
손절 근거도 없고. 이게 진짜 가장 나쁜 투자가 아닌가 생각합니다. 칠월에 한 번, 구월에 한 번 이렇게 두 번 강의하는데 해외 거래소 사용법으로 강의를 하거든요. 저는 기왕이면 해외 거래소를 이용하면 쌀 때 더 쌀 때 살 수 있고 팔 때도 더 비쌀 때 팔 수 있거든요.
해외 거래소에서 쓸만한 거래소를 일단 골라주고 그 중에서도 우리가 자주 쓰는 메뉴 그 정도만 우리가 익혀도 충분하거든요.
음.
그리고 두 번째 강의는 아, 팽돌이 작가님. 알트코인을 너무 해박하세요. 네, 뭐 하나 이렇게 툭 던지면은 모르는 alt가 별로 없으세요.
네.
팽돌 작가님은 alt 뭐가 좋나요? 네, 저라면 그냥 안정적으로 비트코인 안 사고 이더리움을 반을 사겠습니다. 뭐 이런 식이에요. 정말 시원시원하게 다 알려주거든요. 제가 생각하기에 가장 목말라 하는 코인 강의는 <laughs> 팽돌 작가님이 아닐까 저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음.
근데 앨리스원님 책이 지금 베스트셀러에 계속 올라가고 있거든요.
입니다.
네, 그런 앨리스원님이 아, 주제까지 너무 핫해요. 지티엑스 노선 따라 돈 되는 투자처 추천. 네, 지티엑스가 핵심이지 않습니까, 사실.
그쵸. 책에도 지금 부록으로 들어가 있잖아요. 지도 속에 아파트 단지명 이런 거 다 나온단 말이에요.
네.
어, 찝어주는, 어? 그거 정말, 어, 시원시원하세요. 그거 어떻게 보면 좀 칠월 달은 좀 시원시원한 분들이 모였다.
네. 어, 맞아요.
어.
네. 이호석 대표님은 투자 전반에 관해서 매크로도 잘 보시고 다 다루시잖아요.
그쵸.
고래돈 공부는 진짜 다 모실 수 있구나. 이게 진짜 이게 보통 커뮤니티가 아닙니다.
음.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분들은 우리가 뭐 섭외력이 워낙 좋아서 다 모실 수 있어요.
음.
그래서 제가 이제 팔월에 준비한 강연은 이제 앞으로 이 년 부자 될 계획 세우기예요.
네.
보통 강의를 할 때 주요 내용 골자가 제가 평소에 읽는 책, 그리고
음.
음.
그거를 내 삶에 어떻게 적용하고 있는지, 그리고 특히 이제 부의 관점에서 이야기를 많이 하려고 하거든요. 이천이십오 년 말까지가 또 한 번의, 한 번의 퀀텀 점프가 있을 시기라고 봐요. 그리고 그 과정이 지금 만들어져 가고 있고요. 그래서 제가 이번에 비트코인으로 벌고 빌딩으로 한번 작은 마침표를 한번 찍어보려 하는 이런 계획들을 한번 설명하면서 이런 플랜이 어떻게 나오게 됐는지를 이제 책의 내용, 이론을 백그라운드 삼아서 설명을 한번 해드리려고 해요.
필 작가님 정말 밸런스라는 말이 맞게 거시경제도 보시고 유동성도 보시고 정책도 보시고 하면서 비트코인, 알트코인, 그것도 메이저 알트코인 뭐 이더리움이나 솔라나 이런 거부터 뭐 자잘한 코인까지, 그리고 굉장히 막 공격적인 밈 코인들도 있잖아요. 그런 거를 다 섭렵을 하시면서 밸런스 있는 투자를 강조하신단 말이에요. 무조건 alt만 하면 안 된다. 그렇다고 비트코인만 해서도 안 된다. 어, 선견지명이라고 할까요? 그게 있으신 분이니까 저는 정말 기대하고 있습니다.
음. 막내 아들이 엄마한테 차근차근 알려주듯이 <laughs> 뭐 이런 느낌으로 강의를 해주시거든요.
<laughs>
그게 호필 작가님의 가장 장점이라고 생각합니다. 네.
어, 그래서 요번에 구월에 많은 분들이 생각하시는 부동산 관심이 저도 요즘 많이 올라오는 게 느껴지고 피부로도 현장에서도 가격도 올라오는 게 사실 많이 느껴지거든요.
아, 그러니까요. 네.
이, 이 이십사 년 구월 시점에 이천이십오 년을 맞아서 어, 내 집 마련을 하시려는 분들, 무주택자분들, 혹은 일 주택자인데 갈아타시려는 분들, 일시적 일 가구 이 주택으로 좀 재산을 불려보시려는 분들, 이런 분들에게 어, 꿀팁을 좀 드릴 수 있는 좀 구체적인 방법.
네. 음.
네, 저는 항상 월급쟁이의 입장에서 큰 어떤 노동소득이 많지 않은 분들, 평범한 분들을 대상으로 하니까 한 이백에서 삼백만 원 정도 버시는 분들 충분히 따라 하실 수 있는, 어, 그런 현실적인, 어, 부동산 강의 좀 준비하고 있습니다.
네.